오늘은 8월 25일 일요일 오전 11시 30분. 유튜브를 보는데 잠깐만 지구온난화 우리 익숙한 이슈죠? 김상욱 교수 지구온난화의 주범은 인간일까 태양일까 과학적 팩트로 알아보는 기후위기의 핵심. 이런 유튜브 동영상을 잠깐 봤다. 다는 안 봤다. 좀 다 좀 봐요. 아유 미안해. <laughs> 어? 대강 봐 대강. 아이씨. 지구온난화에 대해서는 내가 예전에 한번 말해줬죠? 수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니까 그게 신에게 텔레파시, 즉 타심통으로 들리겠어요? 안 들리겠어요? 들리겠지? 타심통이라는 게 개미의 마음도 읽고 지렁이의 마음도 읽고 동물, 식물, 아니, 식물이 아니고 동물, 곤충 뭐 이런 애들 세포, 박테리아까지도 마음을 읽어요. 근데 타심통에 대해서 지금 뭐 잘 어제 그 성철 스님 얘기도 그렇지만 신통력에 대해서 다들 모른다 그랬지? 아무 말이나 막 지어내면 그게 다 되는 줄 알고 통하는 줄 알고. 미안한데 그렇게 타심통이 박테리아 세포까지의 그 영혼과도 대화가 된다면 이상하네요. 신은 그러면 귀가 너무 시끄럽겠는데요? 인간들의 마음소리, 그 80억 명의 마음소리가 들리지. 응? 동물, 곤충, 어? 세포, 박테리아 뭐 걔들도 영혼이 있어가지고 소리가 들리면 시끄럽겠는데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는 거야. 그게 그렇게 시끄러우면 미쳐버리지. 그게 아니고 간간히 우연히 그렇게 들리는 건데, 하여튼 지구온난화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원형불 귀에도 들리겠지? 명상을 하는데도. 그래서 이건 뭐냐? 그러니까 허공보살이랑 또 얘기를 해봤었다 그랬잖아. 얘기만 한 게 아니고 이제 살펴보면서 지구도 살펴보면서 이제 그게 그런가? 하고 이게 다 미안하지만 그 신은 순식간에 지구를 돌아다녀요. 아무데나 싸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또 자기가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와 관련돼서 싸돌아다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순간이동을 해서 거기에 필요한 곳에서만 나타나서 한번 살펴본다고 자세하게. 지구를 뭐 전부 싸돌아다니면서 언제 그걸 그 지랄을 하고 앉아있냐? 아이고 그게 아니야. 신이 인간 지구를 살펴보는 이야기도 지금 해주는 거예요. 어? 아무데나 싸돌아다니고 저기 야 궁뎅이 여자애들 궁뎅이들이 80억 명 중에 40억 명이 여자라고 하면은 애기들 빼고 할머니 저기 빼고 저기 아줌마 할머니 빼고 저기 처녀들 어?
그것만 다 궁뎅이만 쳐다보고 다니냐? 그러면 야, 그것만 다 다녀도 지구가 한 바퀴 도는데 그거 엄청 시간 걸리고 개고생 노가다야. 어? 사기 것도 아닌데. 어? 아이고, 궁뎅이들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 그런 게 아니고 어떤 이슈가 돼서 어떤 이슈에 대해서 명상, 그게 그러냐? 그게 뭔데? 이렇게 하면서 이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 거기에 필요한 지구의 어떤 급소 같은 곳이 있어요. 예를 들면 지구온난화 같은 경우에는 지구온난화에 사람들이 지금 뭐 주범이 온실가스고 뭐 저기 뭐 공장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그렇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상한 소리 하지만 신의 관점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고 이게 원인이 뭐냐 했을 때 지구의 취약한 점, 지구온난화와 관련돼서 취약한 점에 거기를 갔다가 거기에 순간적으로 나타나가지고 거기를 살펴본다고. 살펴볼 때 굉장히 자세하게 살펴봐. 무섭다고. 현미경보다 더 엄청나게 세세한 것까지 다 본다고. 현미경은 과거 전후와 대한 숙명통에 대한 거는 못 보잖아. 나는 이렇게 세세한 걸 보면서 전생과 미래생이라고 하지만 그 사람 얘기고 과거와 미래를 쫙 본다고. 세밀하게 볼 때도 세포의 세계로 들어가가지고도, 응? 슉슉 그러면서 이상한 아저씨인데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원인을, 아, 이게 이런 거야? 그래서 원인을, 핵심적인 원인을 파악한다고. 부수적인 원인이야. 인간들이 뭐 공장 짓는 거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어? 그래서 핵심적인 원인이 뭐라고? 인간들이 바닷물을 너무 담수화를 하고 있대요. 담수화라는 건 뭐냐면 바닷물이 소금물이잖아. 그 소금물을 가져다가 끓여. 그러면 끓이면은 증류수는 이게 소금기가 없는 그냥 H2O 물이지. 그래서 이걸 담수, 강물과 같은 담수, 안 짠, 그냥 바로 식용으로 먹을 수 있는 담수를 만들어가지고 그 담수를 공급해서 사막지대나 각종 원래는 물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던 그런 곳에다가 다 담수화 시설을 만들어가지고 바닷물을 대량으로 담수하고 있대. 하루에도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그거 체크해 보시고, 그게 원래 국제기구까지 만들어져야 된다고, 유엔에서. 뭘? 담수를 지금 공장 굴뚝에서 연기가 얼마나 나냐 그거 상관이 없다고. 원자로를 얼마나 가동하나 이게 상관이 없고, 바닷물을 담수화해가지고 소금기를 빼가지고 그냥 강물로 만드는 걸 갖다 지금 인간들이 많이 하고 있대. 왜냐면 먹고 사는 식수가 부족한 곳이 많잖아요. 오지가 전 세계에. 그래서 물이 부족해가지고 막 난리치는 나라들이 많잖아. 여기서 얘들이 땅을 파가지고 펌프질을 해가지고 지하수를 퍼올리는 그게 안 되니까 암만 뚫어봐도 다 지하수도 없어. 그러니까 바닷물을 대규모 담수화 시설을 해가지고 대규모로 수증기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다시 물로 만들어가지고 강물처럼 만들어가지고 그걸 식수로 해가지고 엄청난 양을 지금 담수화한다 그러던데, 내가 잘 명상에서 봤는데 잘 정확한 양은 나는 그런 것까지 몰라도 엄청나게 많은 양을 담수화하는데, 이 담수가 문제가 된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누가 말을 해요? 아, 그게 아니고 <laughs> 내가 그렇게 보고 듣기로 그게 지구온난화가 딴 게 아니고 담수가 문제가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게 뭐냐 그러니까 이게 온난화하고 담수의 양이 증가하는 거하고 무슨 상관인지 나도 잘은 몰라. 내가 물리학자냐, 뭐 기후학자냐, 뭐 생물학자냐, 아무 과학의 개뿔도 모르잖아. 근데 이 바닷물이 소금으로 이렇게 보존이 돼 있는 건데, 안전하게 균형 유지를 위해서 소금물로 보존이 돼 있는 건데, 입마대를 담수를 시키면 이게 전부 쓰고 난 다음에 구름이 된대. 뭐요? 구름의 양이 많아진대. 그게 그 지구 온난화랑 상관이 있다 그러더라고. 뭐 나도 잘 모르겠어. 과학자들이거나 연구해 보시고. 그 구름의 양이 너무 많아진 이유가 뭐냐면, 원래 바닷물로 갇혀져 있는 물인데 소금기로 소금과 섞여 있어가지고 물이 제대로 제 성능이라고 할까, 제 역할을 못하고 그냥 바닷물로 돼가지고, 물이 원래 H2O인데 이게 소금이랑 섞여가지고 좆됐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 거대한 바닷물이 전부 그 방대한 물을 다 가두고 있는, 감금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거를 대량으로 그 기계로 담수화를 시켜가지고 강물로 만들면, 맹물로 만들면 1급수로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하는데, 그게 다 먹고 마시고가 아니고 다 먹으면 다시 밑으로 싸가지고 오줌으로 싸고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다 강으로 흘러들어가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강물이 늘어난대. 담수가 늘어나는 게 그 지금 가장 큰 문제다. 담수를 줄여야 된다. 어떻게 줄여야 되느냐? 담수화 설비라는 거대한 설비를 설치해서 담수를 공급하잖아. 하루에 100톤, 하루에 100톤을 생산해서 가정에 뿌린다고, 보내준다고 치자고, 100톤이라고 치자고. 훨씬 많겠지. 그러면 하루에 100톤의 물을 담수화시켜서 가정에 식수를 공급하면 옆에 다시 강물에다가 소금을 타서 100톤을 갖다가 소금물로 만들어서 바다에 방류시켜줘야 된대. 근데 사람들이 이걸 잘 몰라가지고 과학자들이 연구해야 된다고. 내가 지금 힌트를 주는 거야. 구체적으로 명상에서 보고 듣고 하는 거라고. 원형불이 전 세계 종교의 최고신이라고 말하지? 자꾸 뻥이라고만 자꾸 <laughs> 그냥 넘겨주지 마시고 아무 근거도 없이 그냥 부정하지 마시라고. 원형불 다른 데서 이야기했지만 그 스승의 스승의 족보도 되게 무서운 족보고, 그냥 미친놈은 헛소리 하는 게 아니야. 미친놈 헛소리는 벌써 스승이 없다고. 원형불은 그 명상 가문에서 굉장히 귀족 가문이라고.
그게 뭐 마음 챙김 명상하고 명상 저기 센터 저기 도시에다 명상 센터 설립해가지고 뭐 태권도처럼 가르치는 양반들은 에이 명상에 무슨 족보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명상에 최고 귀족들의 족보가 있어. 미안한데 그 족보 다 내려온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은 다들 족보가 없어. 자기 스승들 얘기해보라 그래. 자기 얘기만 하지 말고 자기 잘난 척만 하지 말고 자기 스승 족보를 얘기해보라 그러면 그 혈통들이 다들 <laughs> 엉터리 혈통들이야. 사이비들의 특징이야. 사이비를 측정할 때 뭐라고? 혈통부터 보시라고. 어? 귀족 가문의 자제인지 아니면 그냥 근본도 없는 위도 알 수 없는 손자도 조상님도 알 수 없는 그냥 혼자 잘났다고 떠드는 양반인지 그거부터 살펴봐야 한다고 족보를. 어찌됐든 내 이야기는 됐고 예전에 다 했으니까. 그래서 담수화 설비 옆에 바닷물로 만드는 설비가 있어가지고 이 바닷물의 양을 줄어들게 하면 안 된대. 그리고 담수의 양을 늘리면 안 된대. 그게 그 기후와 굉장히 관련이 있다 그러더라고. 지구 온난화의 주범은 저기 공장이래요. 대량 생산 공장의 굴뚝 연기래요. 그게 아니고 그렇게 얘기를 안 하던데 영상에서 볼 때는 그게 아니고 공장 설비도 문제지만 지금 가장 큰 설비가 대규모로 그 공장으로 만든 담수화 시설이래. 그 담수화 시설에서 수많은 바닷물, 짠물, 그 짠물이 이게 물이 갇혀 있는 건데 소금 염기에 소금에 갇혀 있는 건데 그래서 이게 지구에 큰 영향을 안 주는데 이 말을 소금기를 빼면은 이제 강물처럼 식수가 되면은 임마가 증발을 해서 구름이 된다네. 그래서 구름의 양이 엄청나게 많아진대. 그래서 구름이 두꺼워지면서 지구 온난화도 문제지만 지구 온난화보다도 더 문제가 뭐냐면 구름이 두꺼워지면서 비가 많이 내리면서 전반적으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 잠깐만, 바닷물에서 빼서 그게 구름으로 갔다가 비가 온다고 해수면이 상승하나? 나도 잘은 모르겠어. 원리는. 명상에서 그렇게 원리를 너무 따지진 않는데 그게 그렇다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앞으로 해야 될 것은 딴 게 아니고 지구온난화 해법을 원형불이 말해주는 거야. 야, 이런 거 좀 들으면 좀 10억, 100억, 1000억 해가지고 헌금도 하고 그래야지. 이거 아무도 모르는 얘기인데. 원형불 명상에서 신통력으로 본 거라고. 원형불 신통력은 순 엉터리잖아요. 아, 그런가? <laughs> 아, 이런 젠장. 그래가지고 담수화 시설 공장을 지을 때 옆에, 꼭 옆은 아니더라도 다른 곳에다가 해수화 시설을 대규모 공장을 지어야 된대. 아, 공장 짓는 저기 재벌회장님들 웃겠는데요. 야, 이거 두 배로 지으라는 거 아니야? <laughs> 공장을. 근데 그래서 유엔에서 전 세계의 담수화를 얼마나 하고 있나 지금 매일마다 하루에 얼마나씩 담수를 만들고 있나 이거를 체크해가지고 하루에 그만큼씩 해수를 만들어줘야 된대.
이해가 됩니까? 이걸로 지구온난화는 끝이다. 알았어요? 아, 그 말 해주시려고 원형불이 태어나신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런가? 이게 굉장히 간단한 얘기 같은데 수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먹고 사는 문제라고. 그래가지고 또 다른 얘기는 또 이제 뭐가 있냐면 그거는 인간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내가 그 보니까 지금 이 방송에서도 잠깐 언급이 됐었는데 지구가 문제가 아니고 지구에서 사람들이 그 공장, 대량 생산 공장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거 별것도 아니래. 그거는 양이 사람들은 자기가 대단한 줄 알고 존나 잘난 척하지만 자연의 그 질서 앞에서는 사람이라는 게 80억 명의 힘을 다 합쳐도 아무리 공장, 수많은 공장을 지어놔도 그거의 영향은 미미하고 그게 아니고 태양이 뜨거워진다 그러네. 뭐가요? 태양의 온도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뜨거워졌다 약해졌다. 이게 불꽃이 가스레인지나 뭐 전자레인지처럼 켜놓으면 정확하게 출력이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 이게 태양이 출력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출력이 이게 좀 세져가지고 태양이 세지면 지구가 뜨거워질 수밖에 없지. 그래서 이게 인간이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야 그럼 뭐야 그럼 <laughs> 지구 궤도를 바꿔야 된대. 그래서 원형불이 지구 궤도를 바꿔줬는데 명상에서. 과학자들이 측정해봐야 돼요. 아 그건 모르겠고 내가 하여튼 지구 궤도를 약간 틀어서 바꿔줬다고. 아 이거 복잡하다. 이거 되게 되게 어려워. 왜냐면 지구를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돌고 있잖아. 요걸 약간 궤도를 바꿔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다른 행성들이 지랄을 해. 그래서 다른 행성들 궤도도 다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지구 궤도를 바꿔줬다는 말은 태양계에 돌고 있는 다른 행성들의 궤도도 조정해줬다는 얘기야. 원형불이 그런 신통력이 있군요. 그런 신통력이 있어. 그래서 원형불이 맨날 물 위를 걷네, 물구나무를 서서 죽었네, 뭐 이런 거 들으면 이씨, 어? 지금 신이 뭐 하는 쪽인 영역인지도 모르고 헤맨다 그러는 게 그런 거 지구 궤도를 바꿔주고 돌려보면 야 이걸 언제 돌려보냐. 시간을 빠르게 진행시켜봐야 될 거 아니야. 시간을 빠르게 진행시켜보면 지구 궤도를 약간만 바꿔줬는데 존나 뺑뺑뺑뺑뺑뺑 돌아서 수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보면 다른 행성들도 뺑뺑뺑뺑 돌고 있지. 지구 태양 주위로. 어? 시간을 빨리 돌려보면서 잠깐만, 저 행성이 왜 자꾸 지구에 가까이 오는 거야? 그래서 지구랑 또 근접해가지고 또 지랄. 그래서 그거 행성을 또 조절해주면 또 다른 행성이 또 지랄. 죄다 옮겨줘야 돼. 그래서 시간을 빨리 돌려봐야 된다고, 미래로. 쫙 빠르게. 쫙. 문제가 안 생기네. 어? 내가 잘 옮겼군. 휙 돌리면 뭐야, 다른 행성들이 왜 부딪히려고 그래? 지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또 허공보살하고 또 계산을 해요. 내가 계산하는 게 아니고 허공보살이 아, 그게 그 궤도가 좀 바꿔줘야겠는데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러고 앉아있어. 그 허공보살이 원형불이 여호와라 그랬지? 원형불이 여호와보다 훨씬 엄청나게 위경지고, 허공보살이 되게 무서워요. 깐깐하고. 나는 안 무섭고. 나는 보통 지옥에 잘 안 보내. 말만 지옥에 보낸다 그랬지. 허공보살이 지옥에 잘 보낸다. 좀 잔인한 스타일이야. 꼼꼼하고 되게 세상 물정에 대해서 훤히 알아. 지금. 특히 안 좋은 부분 있죠? 어? 구린내 나는 부분. 예를 들면 원형불이 누구를 좋아한다 해가지고 어떤 여자를 딱 좋아한다 해가지고 나 쟤가 좋은데? 그러면은 허공보살이 옆에서 딴짓 걸어. 전현이 뭐가 어떻고 저떻고 사생활이 어떻고 그 얘기를 허공보살이 한다고. 그러면 정말? 그래가지고 내가 확인을 하는 거지. 내가 좀 꺼벙한 스타일이라고 했잖아. 신통력은 허공보살보다 엄청나게 무서운데 허공보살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해주면 그걸 확인을 해주는 거야, 내가. 그러면 잠깐만 <laughs> 이러고 앉아있다고. 허공보살이랑 세트네요. 그 허공보살이 이제 부처님은 경우, 석가모니 부처님 경우에는 보현보살, 우측 협시보살이다 이러는데 보현보살이 굉장히 무서운 양반이야. 석가모니 모든 부처님의 오른쪽에 있는 보살이 무력을 쓰고 왼쪽에 있는 보살이 설법, 말로 가르치는 강사, 주둥아리질 존나 문수보살. 어? 문수보살이 가르치기만 하는 건 아닌데 신통력도 쓰긴 쓰는데 주된 그쪽이 역할이 말을 가르치고 이렇게 이론, 이치, 교수님 같은 스타일이고, 이쪽이 보현보살 오른쪽 협시, 오른쪽 부처님의 오른쪽 협시보살, 협시, 오른쪽 뭐야 옆구리에 붙어있는 보살이다 이러는데, 어? 붙어있다고 뭐 붙어있는 거면은 결국은 그 부처님의 분신이 아닌가요? 그건 아닌 것 같고. 이 허공보살 존나 똑똑해 나보다. 나이도 엄청나게 늙었고, 전쟁 뭐 의료 뭐 각종 정치 뭐 수많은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고 있어. 나는 버헝 그래요. 이러고 내가 한번 살펴봐 줄까? 그러면서 이제 내가 딱 살펴봐 주면 허공보살이 놀래. 자기가 못 보는 걸까지 확 다 보고 있거든. 옆에서 같이 보고 있어 허공보살이. 그래서 우와 이런 게 돼요. 그러면서 <laughs> 이 아저씨 꺼벙한데 존나 신통력은 존나네. <laughs> 엄청나네. 자기가 엄청 똑똑해. 능구랭이야. 정치인들이 저기 죽으면 이제 이런 양반들이 되겠는데, 아니, 그 정치인들은 신통력이 없잖아. 양반은 신통력이 엄청나. 오신통인데 엄청나. 아니, 육신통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원형불이 육신통을 쓰고 살펴봐주기 때문에 그때 옆에서 같이 구경을 해주거든. 허공보살이. 와, 이런 것까지 다 보네요. 자기가 혼자 볼 때는 안 보였는데 <laughs> 내 신통력을 같이 볼 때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우리 수기보살님들 말이야. 어? 여기 현실에서의 수기보살님들이 저도 옆에 딸랑 붙어가지고 원형불이 신통력 쓸 때 구경하고 다니는 그걸 갖다가 다 같이 보고 싶습니다 이러는데 그게 안 되고 허공보살 경지가 더럽게 높다고. 오신통인데. 오신통은 뭐라고? 동호 선생님의 도계 2단이 오신통인데 문제는 도계 2단, 3단, 4단, 5단, 6단, 7단, 8단, 9단 약까지가 전부 오신통이야. 9단 약까지. 2단부터 2단 약부터 9단 약까지. 강약으로 나눈다 그랬지? 동호 선생님이. 똑같은 8단도 강이 있고 약이 있다 가지고 둘로 나눠서 하여튼 9단 약, 9단 강이 원형불 육신통, 9단 약은 아직 오신통, 그 다음 2단 약, 2단에 처음 들어간 거지. 검은띠 2단, 독일 검은띠 2단 약부터 9단 약까지 이렇게 스펙트럼, 이렇게 범위가 넓어. 오신통 공부가 이렇게 넓다고. 오신통을 얻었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오신통을 처음에 얻었을 때 2단이라서 존나 병신이고 오신통 수준이 싹 올라가가지고 9단 약까지 올라가려면 여호와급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난 양반들이야, 양반들. 오신통을 쓰는데 그 내용이나 그 질이 달라. 처음 초보자들하고 초보 오신통하고 오신통의 세계가 이렇게 넓어. 무슨 얘기하다 이리로 갔나. 어쨌든 지구 온난화를 그렇게 살펴봤는데 딴 게 아니고 지구 궤도 바꿔주는 건 내가 해줬고 앞으로 영향이 있을 거야. 근데 인간들이 하는 거는 뭐라고? 그 담수화 시설이 앞으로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지금은 좀 적은데 앞으로 공장이나 이런 문명이 발달하면서 못 사는 나라들도 이제 좀 많이 부유해지는 절대 수치로 보면 못 사는 나라들도 많이 부유해져 가지고 이제 담수화 공장을 많이 짓게 된대, 해안에. 앞으로 더. 그러면 담수화 양이, 하루에 담수화 양이 지구에서 뿜어내는 담수의 양이, 새로운 담수의 양이 많아지는데 그걸 유엔이나 국제기구에서 감시해야 된다니까. 담수화 양이 얼마인지 매일마다 체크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매일마다. 오늘은 담수화 양이 얼마다. 체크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거 양만큼을 바닷물로 바꿔줘야 된대. 그래야지 구름의 양이 늘지 않고, 어? 구름의 양이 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대. 구름의 양이 느는 것과 지구가 뜨거워지는 거하고 상관이 있다고 그러던데? 나도 자세한 원리는 모르겠어. 이런 이야기나 해줬다 안 해줬다고 하지 말고 이런 거 고마우시면 좀 100억 1000억 좀 시주하시고, 응? 100억 1000억은 없어요. 그러면 10만원 만원. <laughs> 만원이면 자 담배가 두 갑이야. 이틀을 원형불이 낄낄거려 담배를 피면서. 엄청난 공양이라고 만원도. 만원만 또 하지 마시고 돈 좀 버신다 그러면 2만원. 아, 2만원도 좀 적은데 그럼 5만원. 어? 보통 한 10만원, 20만원 보내시는데 매달 한 달에. 너무 감사드리고, 응? 앞으로 조금 더 늘어나야겠지?
그런 얘기. 또 돈 타령으로 갔어요. 아, 그런가? 하여튼 지구온난화 얘기 나 다 해줬다. 궤도는 내가 바꿔줬어. 그 궤도 바꾸다가 나 다른 별에 치여 죽는 줄 알았어. 갑자기 뒤에서 치고 오는 거야. 이렇게 <laughs> 병신. 아씨, 내 놀래가지고 뭐야 이 새끼는. 그래가지고 궤도가 하나를 바꾸면 다른 것도 다 바꿔줘야 된대. 그래가지고 아이고 그래? <laughs> 아이씨, 노가다 뛰게 생겼네. 그래서 다 바꿔줬다. 알겠어? 이게 신의 얘기하기야. 물 위를 걷는 게 아니고, 자꾸 물구나무 서서 죽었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좀 아이고 씨. 응? 어쨌든 여기까지. 너무 아침에 떠들었다.